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맑고 밝은 세상을 보다. 노안, 백내장, 라섹 수술 잘하는 봄의 약속.
퇴근하는 길에 사오더라고, 한 번씩.
아, 그래? 그래, 사줄 게 없으면 사는 김에 사.
응?
앱으로 영수증 발행되셨는데 드릴까요?
아니, 이거 한 입 먹어봐. 어. 안 쓰러지겠지? 아니, 이거 명란이래.
아, 그래?
먹어봐. 근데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 너무 맛있어?
뭐지 이게?
이야, 미쳤다. 행복해. 아, 그 빵 인기 많더라, 이 빵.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점심 안 먹어도 되겠다.
<laughs> 안 먹어도 되겠다.
여기서 빵 파티하고.
응. 점심 먹어야지.
휴대폰 뭔데요?
13인가? 12인가?
내가 13이야.
우리가 13인데.
그럼 나 11인가?
12야, 언니. 왜 안 되지?
그게 뭐 하는 건데? 얘기를 해주면 안 돼?
보여주자.
요즘에 에어드랍이 말고 뭐 다른 게 또 있어?
옆으로 보여줘야 돼. 안 보여.
어머. 어머.
이렇게 하면 보내줘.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몰라.
머리 박치기. 아. 먹어.
네.
다 먹었어.
많이 먹어?
먹다 볼까? 이거.
아니다.
와, 대단하다. 나 그 고수 케이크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
왜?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야.
응. 근데 있었죠.
생각해, 보겠다. 뛰어가.
어.
걸린다.
아.
어?
이거 뭐야?
이거 다 언니 줘.
아, 왜 너도 가져?
어? 이거 보면서 편지네.
맞춤
신기하다.
와, 네가 좋아하는 그런 게 있는 거야?
제 반짝거리는 거
To have this legendary studio back.
The relationships they've had with filmmakers over the years.
어. 찍고 있습니다.
아, 나 진짜 1, 2, 3번 나와야 되거든?
자, 1번 뭐지?
1, 2, 3.
아.
아, 근데 여기서 깡하면 부작용이 하나 있어.
뭔데?
원하는 게 안 나오면 다시 가서 다시 살 수도 있거든.
아니야.
말려?
그거는 우리가 말릴게.
말려야 돼?
어. 왜? 왜?
뭐 또 있어?
왜? 왜?
뭐 있어? 뭐야, 뭐야?
<laughs> 뭔지 모르겠는데 슈퍼일 것 같았어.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하나.
나 다시 가야 돼? 아, 제발 이거 뭐야? 이 대가리. 어, 이거 깨져 있는데?
어?
조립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건 거야? 조립하는 거야?
아니야.
이게 맞는 거 같은데?
어, 깨진 거야.
뺏었네.
어, 야, 이거 귀여운데. 이거는 가져가야겠다.
여기서 뜯어보기 잘했다.
와. 잠시만, 이것만 잠깐 둬줘.
아, 나 이거.
헉! 잠깐만. 잠깐만, 약간 뭔가 기분이 좋아, 지금.
진짜? 진짜 좋아? 좋아? 좋은 거 맞아? <laughs> 진짜.
안 보고 하나 뽑을게. 이거.
오케이. 그대로 가.
어, 야, 나 여기.
네, 여기서 한번 개봉하고 가시겠어요?
아, 얘 나랑 운명인가 봐.
돌아왔다. <laughs>
<laughs> 얘 나랑 운명인가. 얘가 운명인 거야.
네. 내가 와서 다른 거 구매하잖아? 이번엔 얘 나와.
지하 가볼까? 붕어빵 뭐야? 이거 봐.
아니, 저 헷갈려. 이거 뭐야? 그러니까 저거 뭐야? 초콜릿 하우스. 저게 뭐지?
그러니까 저게 뭘까?
저거 그냥 장식인가? 아, 우리 진짜 안 시킬라 했는데.
나 진짜 안 시킬라 했는데 붕어빵이.
맛있어.
그리고 얘가 너무 비주얼이 끝내줬어.
어. 아, 나 초코 붕어빵 처음 먹어.
이거 초코 붕어빵이야?
그렇지, 안에 초코 들었겠지.
그러겠지?
설마 여기다 팥을 넣었겠어?
근데 진짜 저녁 안 먹어도 돼.
또 집에 가서 라면 끓여 먹기 금지.
절대 먹지 마.
아니, 나랑 먹어야 돼, 나. 어이구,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오.
근데 안 먹을라 했다는 건 진짜 거짓말이다.
근데 진짜 생각 없었잖아.
응. 붕어빵 그래.
참새가 어떻게 방앗간을 그냥 지나치냐.
아니, 근데 이번엔 진짜야. 응.
잘랐다.
네. 3등. 3등이 꼴찌 아니야?
3등?
3등 위스키 초콜릿인데 알코올 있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괜찮아요. 잠깐만. 뭐가 뭐지? 너가 먹고 싶은 거 골라봐.
설마.
정류소는 왼쪽입니다. 다음 정류소는.